안녕하세요. 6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두는 건 좀 오랜만에 보네요. 자, 지켜놓고 그러면 뭔가 여기를 두고 싶은데 이쯤 가는 게 무난할까요?
하나,
네, 이쯤 가고요. 거길 붙여놔요. <laughs> 이거는 조금 <laughs> 글쎄요. 일단 열로 늘면은 젖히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젖히면 뭐 세력이 쌓이니까 뭔가 여기를 젖혀서 받아야 될, 아니 늘어서 받아야 될 것 같네요. 젖혔을 때 네, 2단 젖히면 좋겠지만 열로 끊고 축이 걸리기 때문에 그거는 무리고요. 여기서 뭐 두 칸으로 벌릴지 아니면 밀어서 버틸지.
하나, 둘, 셋, 넷.
일단 두 칸 벌려서 이러면은 일단 제가 실리는 조금 좋습니다. 바짝 다가와서 주네요. 그러면 일단 여기를 이런 식으로 무난하게 벌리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일단은
두 번 남았습니다.
일단은 바로 들어가지 않고 이런 곳을 먼저 붙여서 약간 여기에 싸움이 나기 전에 워밍업을 좀 해놓는 거죠. 이러고 뭐 이런 데 받아줄 거냐, 받아주면 이제 그때 들어가서 이 돌이 그래도 나름 쓸모가 있을 확률이 좀 높겠죠. 이거는 여길로 침입해 갈지 여길로 침입해 갈지 좀 고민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으로 높이 갔을 때 나중에 이 선으로 조금 넘어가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바짝 다가왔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확실히 좋다고는 말 못하겠네요. 일단 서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백이 아래로 넘어가는 수가 있어서 입구자로 받아 놓았고요. 흑이 젖히는 거는 약간 무리 아닐까 생각을 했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쪽 이 자리를 밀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자리도 서로 간에 급소 형태인데 근데 흑이 살짝 바빠 보입니다. 일단 여기 두 점머리를 한번 때리면
하나, 둘, 셋, 넷.
이게 은근히 좀 기분이 좋거든요. 이것도 이쪽으로 한 칸 뛰는 게 정수죠. 여기를 한 칸 뛰지 않았으니까 바로 여기를 붙이는 수도 좀 눈에 들어오고요.
하나, 둘,
아, 이러면은 흑이 많이 당했습니다. 거의 백 쪽으로 주도권이 많이 넘어왔고요. 여기를
하나, 둘, 셋, 넷.
하나 지켜놓으면 백이 지금 엄청 두텁게 잘 처리가 된 모습입니다.
하나, 둘,
이쪽은 뭐 별거는 없고요. 막아놓고 여기를 젖혀 있는 것도 크긴 한데 일단 여기 하나 선수해 놓고 2, 3, 4, 5, 4, 5, 6, 7, 8, 9, 10.
하나, 하나,
한 선수로 10집 정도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여길 젖혀 이어 놓겠습니다. 뭐 여길로 씌워가서 다 잡으러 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긴 한데 이렇게 했다가 뭐 못 잡으러 가면은, 아니 못 잡는다면 약간 애매해질 수도 있어요.
하나,
이거는 뭐 이어놓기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흑이 혼자 홀로 서 있거든요. 여기 백은 두터운데 그런 식으로 붙여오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이쪽이 선수가 안 들어서 뭐 이렇게 연결을 하고 젖히면 끊어서 싸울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이곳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치받으면 끊어지긴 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해서 그렇게 받으면 이렇게 젖히고 끊어가겠다. 뭐 이쪽으로 단수치고 단수치고 그러면 여기가 전부 백집으로 바뀌기 때문에 안에서 살아놓더라도 백이 너무 두텁습니다. 이거는 여기 아니면 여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뭐 거의 잡힌 것 같죠. 일단 너무 무리를 많이 했고요. 여기는 젖히는 거 아니면 한 칸 뛰는 건데 한 칸 뛰는 게 나아 보이네요. 여길 두면 붙이고 이을 때 단수 쳐서 약간의 패맛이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지켜놓으면 확실히 잡아놓긴 했습니다. 일단 백의 바깥의 수가 훨씬 많아서
하나,
뭐 이 안에서는 한 번 더 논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쪽으로 탈출을 해 나갑니다.
하나,
그러면 여기 젖히면 붙이는 게 있긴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으면 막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괜히 반발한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를 붙여서 바로 밀어간다. 이제는 이쪽을 이어서 버티도록 하죠. 그냥 한 점을 잡기에는 아쉬우니까. 근데 이거는 무리죠. 딱 봐도 흑의 수가 훨씬 적은데 흑은 이거를 잡으러 가는 수밖에 없겠네요. 여기가 찌르고 먹여치고 뭐 이런
하나, 둘, 셋, 넷.
식의 맛은 있는데 당장은 안 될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정도로 해놓고 여기를 2단 젖혀서 여기를 막는 것까지 선수를 할 수 있죠.
하나, 둘,
일단 이걸 찌르고 이쪽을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 놓겠습니다. 끊은 다음에 끊어서 막을 때 이쪽으로 끊는 게 될지. 끊으면?
하나, 둘, 셋, 넷,
끊은 다음에 이렇게 붙이면
일곱, 여덟.
약간 애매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찌르고 먹여치고 단수치고 붙이면 이렇게 받아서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붙이면 지금 어차피 이곳은 선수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하다고 볼 수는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길로 지켜놔야 될 것 같아요. 이쪽 맛이 조금 나빠서. 그리고 이어나서 일단 여기는 선수성이라고 봐야 되니까 막은 다음에 뭐 이쪽으로 뛰어나가면 사는 데는 무리가 없죠. 붙여서 나가는 게 좋을 수도 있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칸 뛰어서 네, 안전하게 살아놓죠. 아, 그 수가 있나요? 아, 이 수가 있었네요. 크게 상관은 없는데 일단 이쪽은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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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는 별다른 수가 없긴 하네요. 끝내기 정도로 보여지고
하나,
근데 어차피 이게 전부 다 잡혀서는 뭐 여기가 살아간다고 해도 잘 안 되겠죠? 이거는 치받은 다음에 끊어서 하면은
하나, 둘,
뭐 백이 유리해 보입니다. 뭐 이렇게 막아서 버티나요? 그렇게 막아서 그러면 잡을 수도 있는데 늘은 다음에 여길 끊어갈 수도 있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로 치면 늘고 뚫은 다음에 단수치고 단수치고 잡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길 먼저 해놓는 게 낫긴 하겠네요. 단수치고 단수치고 뭐 이러면 너무 쉽게 끝나버렸죠. 더 이상 뭐 할 게 있나 싶은데요. 늘어
하나, 둘,
여기 들여다보고 네, 잡았죠. 네. 슬슬 기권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상대가 기권을 했습니다. 네, 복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붙여왔는데 이상한 수인 줄 알았는데 괜찮은 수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뭐 이쪽으로 느는 것보다 이제 3, 3쪽으로 느는 게 조금 더 좋다고 하네요. 만약에 흑이 젖힌다면 아래로 젖히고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실리대 실리대 세력의 그림인데 백이 좀 편한 그림이고요. 뭔가 이 그림은 흑도 괜찮아 보여서 두진 않았는데 이게 백으로서 좀 더 좋다고 하네요. 백은 늘어놓고 젖힌다면 여기서는 흑은 이어놓고 백이 두 칸 정도 뛰는 정도까지 해서 네, 마무리 될 수 있겠고, 근데 실전처럼 이렇게 이 선으로 늘어간 게 조금 별로라고 하네요. 이렇게 되니까 네, 백이 좀 좋습니다.
근데 애초에 이렇게 날일자를 간 것부터가 조금 별로긴 하죠. 초반에는 귀의 가치가 더 이 변 쪽의 가치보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뭐 이렇게 바짝 다가갔죠. 여기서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침입을 가는 것도 생각을 해봤는데요. 왜냐면 나중에 여기 손을 뺀다면 이쪽으로 뭐 한 칸을 띄어서 봉쇄를 하게 되면 여기 모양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그때 들어가면 이거는 한 발 늦은 결과가 되죠. 그래서 바로 이쪽을 먼저 건드려 가는 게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근데 여기서 이쪽을 먼저 들어간 거죠. 왜냐면 여기 전투가 벌어지기 전에 이쪽에 어느 정도의 벽, 백의 벽을 세워놓고 싸운다면 이 돌에 도움이 되니까요. 인공지능을 일주일을 봤는데 인공지능 추천수에 있었어요. 네. 이번 판은 제가 좀 잘 둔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여기 뛰는 것까지도 수순이 완벽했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도 거의 블루 스팟이었습니다. 왜냐면 여기를 뒀을 때 나중에 이렇게 이 선으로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백의 돌이 붕 떠있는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열로 붙인다면 뭐 이렇게 젖혀준다면 이것은 백이 만족스럽겠지만, 붙였을 때 흑은 치받고 끊어버리면 이거는 백이 약간 곤란할 수도 있습니다. 이쪽으로 붙인다면 지금은 이쪽 오른쪽 흑돌이 위험한 상태인데 이렇게 완전히 살아가게 돼서는 백이 좀 재미없죠? 네, 그래서 조금 이 약점 넘어가는 그 뒷맛을 없애면서 침입을 간 거죠. 이제 흑도 뭐 한 칸 정도 뛴다면 뭐 이렇게 붙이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입구자로 간 거고요. 뭐 이렇게 돼서는 백이 조금 기분 좋습니다. 흑이 뭐 크게 잘못 둔 건 없는데, 제가 이 바둑은 조금 감각이 좀 좋았던 것 같네요. 근데 이 수가, 이거는 이런 수는 정말 안 좋은 수죠. 이게 정말 결정적인 실착이고, 만약에 둔다고 해도 뭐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게 맞죠. 그러고서 백이 지켜놓는다면 뭐 이 정도로 마무리 될 수 있는데, 또 이렇게 지켜놓으면 이쪽 맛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애초에 여기를 두 점머리 맞은 순간부터 감수해야 될 상황인 거죠.
일단 불리하긴 불리합니다. 흑이 이렇게 붙이니까 뭐 이것도 젖혀서 반발을 하고 싶은데요. 왜냐면 이 자리를 백이 편하게 가서는 만약 젖힌다면 이렇게 끊어가는 싸움이 되면 이것도 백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백도 가만히 젖혀 갈 수 있고요. 왜냐면 흑이 연결 같은 걸 했을 때 뭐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단수 치면 환격이 걸리기 때문에 이어 놓는다면 백의 돌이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좀 더 낫겠죠. 그래서 사실 흑이 어떻게 해도 불리하긴 불리합니다. 근데 이거는 너무 쉽게 바둑을 거의 포기한 거나 마찬가지인 셈이고요. 이렇게 와서는 거의 약간 높은 실력대에서는 약간 이 정도 모양이 갖춰지면 이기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하고서 네, 이쪽을 젖혀 있는 판단도 인공지능이 추천한 수였어요. 이쪽을 쉬어가서 여기를 압박을 해가면서 이쪽 세력을 조금 키워가는 수도 좀 눈에 보였는데요. 여기를 젖혀 있는 게 흑이 선수로 됐기 때문에 이것은 일단 당한 게 많습니다. 반대로 실전처럼 이렇게 젖혀 이었다고 봤을 때 나중에 이렇게 붙여가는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집으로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젖혀 이어놨고요. 이렇게 씌워가니까 이거는 더 이상 이제 흑이 너무 불리합니다. 일단 집으로만 봤을 때도 여기가 1, 2, 3, 4, 5, 6, 7, 한 15집에 15집 봐야 될 것 같고, 백이 이거랑 이거 합쳐서 15집인데 덤이랑 이쪽 집, 그리고 여기를 공격하고 있고, 이 흑돌도 네, 나중에 공격당할 염려가 있겠죠. 그래서 조금 백이 많이 유리한 상태고요. 네, 그 다음부터는 좀 수읽기 싸움이어서 네, 여기까지 바둑을 보는 걸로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